자, 아, 에프엑스는 사차 함수고요. 도함수가 지금 도함수 형태가 주어져 있습니다. 도함수가 a와 b를 제외한 아, 나머지 부분들이 다 주어져 있고요. 음, 그냥 미정계수법으로 쭉 일반형으로 지금 전개되어 있는 게 아니라 어, 인수정리, 그죠? 어, x 플러스 일을 인수로 가진다라는 식의 표현을 지금 하고 있죠. 어, 그리고 나서 어, 얘가 하고 있는 얘기가 뭐냐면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영까지 구간에서 감소하고요. 구간 이에서 무한대까지 증가를 한답니다. 어, 얘를 만족시키는 실수 에이비는 여러 개가 있나 봐요. 그죠? 순서쌍 에이비라고 하는 거 보니까 에 대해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라. 아, 이런 문제입니다. 그죠? 자, 일단은요, 문제를 읽자마자 드는 생각은 뭐냐면, 아, 뭐 <laughs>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은 사실 쉽지 않겠다라는 생각이긴 한데, 아, 이제 물어보는 것을 좀 초점을 맞춰서 봐야죠. 아무래도 뭘 물어본지 나한테 a제곱 더하기 b제곱을 물어봤는데, 음, 최대값, 최소값을 물어봤죠. 사실 가장 중요한 건 최대, 최소를 물어봤다라는 거고, 이 부분은 이제 미분법을 이용한 최대, 최소의 정리, 그죠? 양극값과 극대극소를 비교해서 가장 큰 값과 가장 작은 값을 찾아주는, 아, 그러니까 즉 미분을 통한 풀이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어, 제곱 더하기 제곱의 형태이기 때문에 어, 부등식의 영역, 즉 이제 원에 대한 부등식의 영역, 그러니까 반지름의 레인지, 그러니까 알제곱이 어디까지 갈 수 있고 어, 적어도 얼마여야 하는지, 뭐 그런 식으로 이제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제 생각입니다. 그죠? 요렇게 봤을 때 에, 일단 이제 뭘 해야 되는지는 알겠어. 그리고 어, 얘로 풀든 얘로 풀든 간에요. A와 B에 대한 관계식 혹은 A와 B의 어, 범위, 그런 것들이 나올 겁니다. 음, 그런 것들을 이제 찾아내는데 초점을 맞추셔야 되고, 당연한 얘기지만 A와 B의 값을 찾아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어렵게 느껴질 수밖에 없어요. 딱딱 떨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 그래도 조금 참고 어, 이제 해보면 사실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은 뭐냐면요. 항상 그래프의 개형 판단을 할 때는 절편을 먼저 찾으라 그랬지. x절편을. 그럼 얘는 x절편이 마이너스 일이에요. 무슨 얘기냐면 얘는 마이너스 일, 영이라는 점을 무조건 지나야 돼. 그치? 이렇게 지나든 이렇게 지나든 지나야 돼요. 근데 마이너스 무한대서부터, 즉 여기 여기 이 이 전 구간부터 영이라는 지점까지 에프엑스가 감소하려면요, 이 지점에서 반드시 에프프라임엑스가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합니다. 뭐 대체적으로 영보다 작아야겠죠. 영일 수 있는 구간은 한정적이고, 그러니까 구간이면 안 되고, 에프프라임엑스가 영인 지점은 지점으로서는 존재할 수 있겠죠. 하지만 구간으로는 존재를 못합니다. 어, 열심히 공부하셨다면 무슨 말인지 알, 아실 거예요. 그죠? 근데 문제가 뭐냐면 에프프라임이 반드시 마이너스 일을 지나야 된다라는 게 가장 첫 번째 문제점으로 어, 떠오르는 거예요. 왜냐하면 마이너스 일이 영이라는 얘기는 뭐 이렇게 지나가든 이렇게 지나가든 플러스인 부분이 반드시 생깁니다. 그죠? 이렇게 지나가면 어쨌든 영 이전에 에프프라임엑스가 영보다 큰 지점이 나와야 된다라는 거잖아. 그렇단 얘기는 반대로 얘기해서 이런 지점들이 다 없어야 된다라는 거고, 그죠? 반드시 이렇게 지날 수밖에 없겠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게 만들어준다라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무슨 말인지? 에프엑스가 이 구간에서 반드시 감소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영보다 작은 구간에서 반드시 감소해야 되기 때문에 에프프라임엑스는 반드시 이쪽 부분에 있어야 돼요. 그지? 마이너스 부분에 있어야 됩니다. 어, 하지만 이제 마이너스 일을 넣었을 때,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영이라는 것도 만족을 시켜줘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포를 뜰 거라는 거야. 마이너스 일 부분에서. 이해되죠? 무슨 말인지. 즉 마이너스 일일 때 도함수가 영이 되는 지점을 갖겠죠. 오케이? 그렇다라는 얘기는 또 반대로 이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라는 요 이 차식 부분이 반드시 x 플러스 일을 하나 포함해줘야 된다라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에프프라임엑스식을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쓸 수 있겠죠. a가 사실 의미가 없어지지. 그지? 그러니까 뭔 얘기냐면 상수가 b로 나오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상수만 맞춰주면 되잖아. 오케이? 이해됩니까? 음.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쪼개 쓴 거지.
얘를. 됐죠? 지금 조금 천천히 하고 있습니다. 이해를 못한 학생이 혹시 어, 잘 따라오지 못할까봐 좀 천천히 하고 있어요. 어, 구간 이에서 무한대까지는 또 증가한대. 오케이? 자, 아, 일단 여기까지는 끝났어요. 그 다음 구간 이에서 무한대까지는 또 증가. 아, 증가하게 해달래. 그렇단 얘기는 도함수의 입장에서 플러스가 되게 해달라는 거지. 그쵸? 어, 그렇다란 얘기는, 자, 삼차함수의 개형은 이렇게 생겼어요. 그지? 아, 최고차항이 양수인, 아, 지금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죠. 어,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인 삼차함수는 이런 식의 개형으로 생겼고, 아, 증가를 하게 해달라는 거는 어쨌든 양의 값을 가지게 해달라는 거기 때문에 음, 가령 한 이 부분이 뭐 x가 이가 된다 하더라도, 즉 극소점이 이가 된다 하더라도 이 지점이 만약 영보다 크다면 어, 항상 이제 이 부분은 플러스가 되겠죠. 뭐 이제 그런 류의 어떤 생각을 해줘야 되는데, 그래프의 개형상 이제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이제 올라오는 형태의 그래프를 그리잖아요. 근데 어, 이 부분에서 이제 플러스 값을 가지려면 이런 식으로 이제 이 이미 이전에 이제 양수로 이미 올라와서 쭉 진행이 되던가, 어, 아니면 이제 가장 뭐 이제 아슬아슬한 경우가 이제 이에 딱 걸치는 경우가 되겠죠. 어, 뭐 이런 경우는 이제 안 됩니다. 어떤 경우는 안 되냐면 이제 이 뒤에서부터 이제 플러스가 시작되는, 그러니까 이 뒤에 요 부분이 좀 마이너스를 가져버리잖아. 즉 감소하는 구간을 가져버린단 말이죠. 어, 즉 이제 빨간색 그래프나 검은색 그래프와 같은 형태에만 이제 요 부분 이에서 무한대에서 증가하게 해달라는 조건을 만족시킬 수 있는데, 얘를 식으로 나타낸다면 에프 프라임 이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돼요. 그죠? 어, 같아도 상관없습니다. 그죠? 하하, 그러면은 여기 이를 대입을 합니다. 이를 대입을 하면 구에 이 플러스 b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 그러면은 어, 얘는 상수니까 날려도 되죠. B가 마이너스 이보다 커야 됩니다.
제가 아까 그랬죠. 처음 시작할 때 범위가 나올 거라고. 어떤 특정 값이 나오는 게 아니라. 그리고 A랑 B와의 관계도 좀 정리를 해줘야겠네요. 이 식을 가지고 x제곱 더하기 일 플러스 bx 더하기 b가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와 같아야 되니까 이 부분을 보면 a는 일 플러스 b여야 된다. 아, 이렇게 또 정리가 되죠. 그럼 뭐 또 자연스럽게 b가 마이너스 일, 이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면 a는 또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이런 식이 나올 거고요. 그지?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거고, 그 다음에 a와 b 사이의 관계식도 지금 찾아냈습니다. 그러면은 뭐 사실 가장 심플한 건 어, 미분을 통해서 하는 게 낫겠네요. 왜냐면 어, a에 뭐 일 플러스 b를 넣든 b 자리에 뭐 a 마이너스 일을 넣든 뭐로 할까요? A를 마치 x처럼 생각을 하고 어, b를 마치 y처럼 생각을 해서 본다면 지금 x제곱 플러스 y제곱의 최대값을 구하는 과정으로 치환을 해서 보고, 그럼 이제 우리는 x가 편하잖아요. 그죠? X는 일 플러스 y다. y는 마이너스 이 이상이다. 뭐 이렇게 이제 치환해서 본다면 우리가 이제 좌표평면 엑스와이에 익숙하다 보니까, 그죠? 이렇게 해서 본다면 어, y는 일 마이너스 x로 보는 게 낫겠죠. 이렇게 치환해서 y 자리에 대입을 해보면 이렇게 정리가 돼요. 그지? 그럼 이 함수에 대한 이 함수? 함수식에 대한 어, 최대와 최소를 어, 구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엑스와이 좌표로 그려보면요. 얘가 음, 내 맘대로 사분의 일을 여기다 넣었으니까 어, 밖으로 치면 이분의 일을 마음대로 더한 거니까 이분의 일을 빼면 음, 이런 식으로 나오죠. 이런 이차 함수가 되는데 이제 범위를 생각을 해줘야지. X는 마이너스 일부터 시작하고요. 그래서 쭉 요런 범위고, 어, y로 치면 마이너스 이 이상이어야 되죠. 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이상이면 그냥인데, 그지? 자, 그러면요, 문제가 생겼습니다. 뭐냐면은 지금 뭐 최소값은 결정이 되는 것 같은데 최대값이 무한대로 가버려요. 이런 경우는 뭔가 조건을 하나 빠뜨렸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제가 문제를 해설을 하면서 조건을 하나 가지고 오지 않은 게 있다는 거예요. 저는 알고 있습니다. 뭐냐면 영, 요 부분이에요. 영. 그러니까 뭐 마이너스 일에서 이렇게 튕겨야 되는 거는 알겠는데 어쨌든 영이라는 지점에서도 계속 감소를 하고 있어야 된다. 이 부분을 고려해 주지 않았죠. 즉 에프 영이 영보다 작아야 된다. 이 부분을 고려를 하지를 않았습니다. 그죠? 어, 에프 영이라면은 영을 대입한 거니까 그냥 b죠. 그러니까 b가 영보다 작아야 된다는 얘기지. 그죠? 뭐 영보다 작다. 그쵸? 음. 그러면 같아도 되나? 같아도 상관없죠. 그지? 같아도 상관없습니다. 그럼 뭐 얘가 이제 y는 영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거니까 뭐 사실상 의미가 없는데 어, b로서는 의미가 없겠지만 a에서는 의미가 있습니다. 아, b는 a 빼기 일이니까 여기 a 빼기 일을 넣으면 a는 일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이런 범위가 또 하나 나오게 돼요. 그지? 뭐 여기를 일이라고 한다면 좀 그림이 삐꼬 같긴 한데 뭐 얼추 맞네요. 어, 그럼 요 부분이 이제 날아간다는 거지. 우리가 이제 고려해줄 범위가 아니라는 겁니다. 됐죠? 그럼 일 넣으면 얼마야? 일 넣으면 일이네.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이, 이, 일, 오. 아, 그리고 요 부분은 이분의 일이죠. 양끝값, 극소 비교해서 최소값을 정하고 최대값을 구해서 더해주면 이분의 십일, 삼 번임을 찾아낼 수 있다. 이제 이렇게 갈 수 있다라는 거죠. 어, 지금 사실 제가 일부러 좀 이 부분을 놔두고 갔었는데 어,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는 어, 생각 안 해도 되나? 아, 라는 그냥 얼핏 기억에 의존해서 이제 얘기를 한 부분이 있었고, 그 다음에 중간 부분부터 아, 필요했구나라고 생각했지만 돌아가지 않았던 이유가 아, 좀 막히는 과정을 좀 한번 보여주는 게 좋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좀 가지고 얘기를 안 했었는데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일입니다. 그죠?
시험장에 들어가서 고민을 할 때, 어, 문제가 풀리지 않을 때 충분히 이제 고민을 할 수 있는 부분의 영역인데, 예, 그럴 때는 항상 다시 문제로 돌아가서 아, 내가 생각하지 못한 부분이 있는지, 고려하지 않은 부분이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꼼꼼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지? 자, 뭐 해설은 여기까지 해도 될 것 같지만 어, 한 가지 권해드리고 싶은 사항이 있는데 이걸로도 한번 풀어보세요. 저는 굉장히 강력하게 권고하고 싶습니다. 어, 이 부분으로도 한번 풀어보시는데 어쨌든 조건은 다 똑같잖아요. 그죠? X제곱 더하기 y제곱의 최대와 최소를 구하는 과정이고, 뭐 얘를 k라고 둔다면 이 k값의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는 과정이 될 거고, 음, y는 어, 여기 있네요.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라는 관계를 가지고 있고 반드시 엑스와이는 이 직선 위에 있어야 되고요. 그죠? 그 다음에 x가 일보다 작아야 되고 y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고 음, 여길 보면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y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은 이런 범위들을 만족시키는 하에서 어, 저 원이 어디까지 커질 수 있는지 간단하게 보면 어, 어, 이렇게 안 나오는데, 어, 그죠. 저기 잘못 구했네요. 뭐지? 저러고 답이 왜 나온 거지? 아, 제곱에서 상관이 없었구나. Y는 x 마이너스 일이죠. 이런 직선이 나오지. 그리고 이 직선 위에 무조건 엑스와이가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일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이 부분 싹 다 날아가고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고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요. 음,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오, 요, 딱 요 직선이네. 아, 또 요 선분이죠. 선분. 딱 요 선분 위에 엑스와이가 있어야 돼. 그런 상황에서 x제곱 더하기 y제곱의 최소값은 원이 요렇게 접할 때, 그죠?
다른 색으로 할까? 원이 이렇게 접할 때 요 반지름의 길이에 대한 제곱이 k가 될 거고, 그리고 뭐 가장 클 때는 요 점이죠. 원점에서 가장 먼 요 점을 지나는 어떤 원이 이렇게 그려질 때 이때의 반지름의 제곱이 k가 k에 대한 최대값이 되겠지. 이렇게 이제 부등식의 영역으로도 문제를 해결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하다가 갑자기 느낀 건데 이 부분을 좀 헷갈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가 헷갈릴 수 있을 것 같냐면 지금 여기서 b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했잖아요. 어, 그럼 선생님 여기서 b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범위를 만족시키려면 아예 없는 거 아닌가요, 근이? 라고 얘기를 할지 모르겠는데 얘는 사실상 이 문제에서 아무 쓸모가 없어요. 그냥 얘를 유도하기 위한 과정 중에 하나일 뿐이야. 왜냐면은 이 식은 철저히 A에 대한 식이에요. 그지? 이제 B랑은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철저히 A에 대해서만 정리가 된 식이기 때문에 그냥 A의 범위만 찾아주면 돼요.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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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만 고려해주면 돼요. 요거도 사실상 필요 없는 조건입니다. 그냥 얘를 도출해내기 위한 발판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됐죠? 그러니까 사실 어, 이 미분 쪽 개념으로 문제를 접근하는 게 좀 더 어려워요. 차라리 부등식의 영역으로 보는 게 훨씬 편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coughs> 그래서 저의 추천은 얘입니다. 일단 제곱 더하기 제곱이 나오면 원의 형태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생각을 하기 마련이죠. 이 생각이 조금 더 자연스러운 생각이 아닌가 싶긴 해요. 제 생각은. 근데 이제 평가원은 답지를 안 내놓잖아요. 그죠? 어떤 풀이의 편향 뭐 이런 거를 좀 줄이기 위해서 음 뭐 미스 나면 뭐 또 고쳐야 되고 뭐 이런 뭐 고민도 있겠지만 어쨌든 평가원 입장에서는 다양한 풀이를 뭐 열, 열어놓고 이제 어, 보는 측면이 강하기 때문에 뭐 굳이 풀이는 이제 평가원의 진짜 의도는 뭐, 뭘지 모르겠지만 제 생각에는 출제자가 이런 부분을 좀 의도해서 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아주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왜냐면 아, 위, 위에서 미분 하, 많이 했는데 뭐 미분에서 뭐 도함수에 대한 개형에서 막 감소하고 증가하고 이런 거 다 해놓고 이것도 미분의 최대 최소라고? 저는 음 아닌 것 같아요. 음, 이쪽에 좀 더 마음이 쏠립니다. 됐죠? 어쨌든 어, 관점을 좀 더 다양하게 설명하려고 시간이 길어졌는데 어쨌든 어, 이렇게 보, 어, 보는 관점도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한 번씩 해주시고요. 어, 문제를 풀 때 항상 이런 것만 생각하세요. 뭐가 제일 빠를까? 뭐가 제일 엄밀하면서도 효율적으로 빨리 풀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시길 바랍니다. 됐죠? 해설은 여기까지 하죠.